얘기할 생각입니다. 시장은 좀 안 좋네요. 그죠? 이따 시간별 조정 이따 살펴보고, 역시 오늘은 닭고기, 오리고기, 오리고기보다 닭고기가 더 잘 팔리나요? 정다운이 잘 못 가네. 자, 닭고기를 보겠습니다. 공정위 6개 협회 제재가 나왔어요. 아, 이거 악재 아니야. 큰일 났어. 아, 협회가 제재한대. 이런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제가 뉴스는 그냥 참고 참조 정도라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닭고기 관련주들이 <laughs> 월봉에서 추세가 이쁘다고 그랬죠. 제가. 잘 살아있어요. 마니커 에프앤지 뭐 이제 목표가 찍었는데 요 여기에서 이 자리만 안 깨면 된다고 그랬죠. 주봉에서 추세를 돌려놨죠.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고, 해피데이님 어서 오세요. 제가 저번 주에 가장 무섭다는 20주선도 뚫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날아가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주가가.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거나 이 주식이 상승 추세에 있다는 얘기는 뉴스가 협회에서 제재를 가든 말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든 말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선차트 후누스기 때문에 이 주식이 20주선을 지켜줬다는 얘기는 이 종목을 관리하는 세력들이 이 종목을 날릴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 얼마나 이쁜 패턴이 있었냐면 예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차트 공부 한번 하고 갈게요. 241선을 깨놓은 상태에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엄청 오래 들어왔는데 누군가 대량 거래를 빵 터뜨렸죠. 여기서 개인들 물량을 소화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여기서 끝났냐? 아니에요. 이제 매수했는데 이제 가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좋은 수익률로 올라갈 수 있고, 우리는 이러한 종목들을 예전부터 봐왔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수익을 냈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하는 종목들, 제가 하는 이런 패턴들이 월봉 H가 낮고 추세가 우상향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종목을 매수한다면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어요. 자, 하림을 보겠습니다. 하림은 월봉에서 봤을 때 그 무시무시하다는 60개월선 위에 있다고 그랬죠. 이거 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멤버님들 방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60개월선 뚫기가 엄청 힘들어요. 자, 가만히 보시면 언제부턴가 60개월선 못 뚫었냐면 이때부터예요. 18년도 6월 달에 못 뚫었고, 그러고 19년도 4월 달, 19년도 9월 달, 20년도 5월 달에도 못 뚫고, 결국 21년 7월 달에도 못 뚫었거든요. 여기를 저번 달에 뚫어준 거예요. 수급이 엄청 잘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밀렸을 때 깨지 않아야 될 60개선 안 깼죠. 나 추세 유지 안 되니까 우리 날아갈 건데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수급 들어왔잖아. 그럼 이 친구는 좀 높기는 해서 불안하긴 해요. 월봉에서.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5주선을 아예 이탈 안 하죠. 이탈 안 하는 상태에서 일봉을 봤더니 21선 여기 선을 그어놨어요. 예전에 멤버님이 여쭤보셨나 그래요. 제가 매수할 거면 21선 근처에서 매수하라고 그랬거든요. 상당히 좋죠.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잘 살아있는 거고, 물론 여기서 더 갈지 안 갈지는 몰라요. 요새 원체 식품 관련주들이 좋아가지고 제대로 날아가면 이전 목표가 가요.
4,900, 5,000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 같은 경우에 20몇 프로 날라갔을 때 일단 50%를 매도해요. 차익실현을 해놔. 그래갖고 나머지 50%는 한번 보는 거예요. 추세가 원체 좋으니까 가나 못 가나. 그래 놓고 일봉에서 5일선 깰 때까지는 버티는 거예요. 5일선도 안 깨잖아요, 지금. 그죠? 깊게 보면 21선. 요렇게 매도하는 게 정석이에요. 매도도 분할 매도예요. 매수도 분할 매수고 매도도 분할 매도예요. 자, 마니커 에프앤지 아까 설명드렸죠. 이 친구도 월봉에서 저번 달에 5개월선을 돌파해주면서 완벽하게 추세 턴이 장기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 추세 턴했어. 이 닭고기의 위력을 모르는구나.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5개월선을 전혀 이탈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동안 조정받을 때. 자, 이 상황을 끌고 그대로 주봉으로 옵니다. 자, 5주선과 절대 이탈 안 하고 있죠. 이 친구 목표가는 여기에요. 원래는 한 7,300 갈 거예요. 근데 일봉에서 봐도 역시 강력하죠. 단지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목표가가 높아도 우리는 뇌동매매하거나 쫓아가서 하지 않아요. 절대로 눌림목 줄 때 사야 되는 게 침착하게 기다리면 돼요. 이 친구가 우리한테 살 자리를 보여주고 있죠. 주식은 주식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안 물어보셔도 돼요. 자, 보시게 되면 여기 와 있죠. 이렇게. 여기를 뚫는 거죠. 두 번째 매물대. 두 번째 매물대를 누군가가 강력한 거래량을 싣고 뚫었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를 깨면 안 되는 거예요. 깨면 당연히 매수하면 안 되고 매수를 못하고 지금 있는데 만약 요 자리가 왔다. 저 자리가 올 거예요. 언제 오냐? 요렇게 21선이 따라 올라가요. 이게 당연히 21선이라는 게 20일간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따라 올라가겠죠. 그러면 21선, 즉 단기 이동 평균선인 21선이 장기 이동 평균선인 241선을 뚫어줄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쁘게 음봉이 떨어져요. 눌림목이 와요. 이렇게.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 거예요. 깨면 손절해야 되고, 그죠? 아, 괜찮아요. 근무 시간 때문에 그랬구나. 요렇게 하는 게 정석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안 샀는데 오늘 상한가고 날라갔어. 아, 그럼 냅둬요. 그냥 우리 거 아니에요. 이 친구 아니고도 지금 살 게 엄청 많기 때문에 굳이 마니커 에프앤지 하나에 너무 막 이렇게 막 꽂힌다고 그러죠. 나 저 종목 사랑하는데 이렇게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자, 정다운입니다. 정다운 같은 경우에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자, 보겠습니다. 이때 240원 이탈했어요. 이때 우리 가격 조정할 거야. 많이 올라갔어. 그동안 좀 쉬자. 집에 왔어요. 기간 조정, 체력을 회복하는 기간 조정에 있었어. 근데 앞전에 개인들 물량을 뺏는 거래량이 터졌어요. 자, 이 자리가 됩니다. 3월 15일 날. 여기서 개인들 물량 뺏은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다 뺏긴 거예요. 여기까지 간 친구가 오늘 요거 날라갔다고 세력들이 나갔다? 아, 힘들죠? 아니에요. 오늘 출발선 자체가 굉장히 깔끔했는데 오늘 시초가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건 좀 이제 숙달이 돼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나 우리 멤버님들도 사실 제가 음봉 매수라서 강조해서 이 친구를 시초가에 못 샀을 확률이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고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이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일봉에서 보면 앞전에 절대 깨지 않아야 될 자리가 하나 있어요. 여기가 돼요. 지금 올라갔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 얘기는 잘 알아요. 멤버님들이. 제가 매일 해드렸으니까.
이 자리 깨지 않는 한 이 친구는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우리가 주식을 살 때는 수익에 초점을 두지 말고 손실에 초점을 두라고 그랬죠. 내가 이 친구를 굳이 살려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왜 그러냐면 여기 깨면 손절해야 되니까. 매수가 입구로 손절가죠. 근데 지금도 괜찮아요. 왜? 지금 왜 괜찮냐면 여기가 두 번째 변곡점이 생겼어요. 여기만 깨지 않으면 돼 이제. 그러면 이때부터 올라갔다 내일 떨어질 수는 있어도 이 자리 오면 매수, 또는 오늘 같은 날 상황이 좋으니까 내가 정말 정다운을 사고 싶어. 조금 난 한 달, 두 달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사도 돼요. 단 분할로 사야 돼요. 분할 왜 그러냐면 정다운은 아직도 241선 밑에 있고 아직도 241선 밑에 있고 전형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어요. 자, 주봉에서 완벽하게 틀어놓고 1,000원 더 나눠놓고 있죠. 아직 갈 자리가 멀어요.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주 가볍게 1차 목표가가 하나 있는데 세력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가기엔 너무 소심한 거 아니야, 그죠? 오늘 어서 오세요. 너무 소심한 것 같아. 아무리 못 가도 여기 가야죠. 3,400원대, 3,500원대. 한 3,500원대 가면 상한가예요. 그럼 다른 닭고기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가고 있는데 오리고기 너도 가야 되지 않냐? 제 생각이에요. 자, 이런 판단을 갖고 이런 생각을 갖고 주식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림 마니커 편지 떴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늘 쫓아가서 하면 안 돼요. 지금 벌써 제가 거의 일주일 전부터 얘기를 했어요. 전 스윙 투자예요. 전 보통 모토가 스윙 투자이기 때문에 지금 급등하거나 쫓아간 종목을 사지 않아요. 예전에 이렇게 눌림목 졌을 때 이런 데 사놓고 기다리는 거죠. 최소한 일주일, 이주일 기다리면 좋은 수익이 납니다. 자, 동우팜 테이블인데 이 친구는 월봉에서 딱 찍을 자리 찍었어요. 사실 나쁜 친구는 아닌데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세력들의 움직이는 패턴이라든가 변화가 약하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빼놨고 당연히 오늘도 제일 약하죠. 나쁘진 않지만 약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강력한 저항선이 60개월 선이기 때문에 한 번 맞고 떨어졌고 두 번 맞고 떨어졌고 오늘도 맞고 떨어졌습니다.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 하림처럼 여기를 뚫었다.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주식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투자를 장기 투자하겠다. 여기서 사는 거예요. 그럼 수익권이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안 파는 거예요. 60개월 동안 더 올라가는데 이게 장기 투자예요. 장기 투자를 월봉 높은 데서 물려가지고 물타기 하기 시작해서 난 장기 투자야. 장기 투자한 종목인데 뭔 걱정. 이건 장기 투자가 아니고 물려가지고 물타기 해가지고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장기 투자는 월봉 바닥에서 사가지고 수익권일 때부터 내가 이 친구를 손절하지 않는 한, 차익 실현하지 않는 한 들고 가는 거예요. 추세가 우상에 살아있으니까. 아니 이제 우상향인데 이렇게 하는 게 장기 투자예요. 자, 주봉에서 보겠습니다. 5주선을 완벽히 뚫어졌죠. 저번 주에 지켜주고 있죠. 이거 목표가기 때문에 왔다 간 거예요. 지금 눌림목 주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라님 어서 오세요. 일봉을 보겠습니다. 오늘 급등했어요. 뭐 이 친구 지금 살 수는 없어요. 뭐 더 올라가면 우리 거 아닌 거고 내비둬야 됩니다. 자, 푸드나무 역시 강합니다. 자, 푸드나무를 보면 월봉에서 중요하게 뚫어줘야 될 20개는 완벽히 뚫고 있어요. 목표가가 여기에요. 36,000원대가 되고, 자, 주봉에서 봐도 20선 위에 있죠. 근데 이 친구가 이 60주선이 저항선이기도 하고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내가 왜 다섯 번째로 빼놨죠? 이렇게 이게 순서에 내가 살 순서인데 왜 다섯 번째로 빼놨냐면 하나 딱 찝찝한 게 있다면 주식은 조금이라도 좀 찝찝하면 안 돼요. 기간 조정이 짧아요. 자, 이때 이제 가격 조정을 여기서 시작했는데 기간 조정이 좀 짧아. 그러니까 갖다 떨어질 확률이 있는 거예요. 여기 강력한 매물대가 하나 있어요. 여기를 뚫어주느냐에 따라 가는 건데 지금 매수하려면 어차피 21선 근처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김남김님 어서 오세요. 예, 오전 11시, 저녁 8시 매일 방송이에요. 우루아님 어서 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지금 사면 안 되지만 21선 근처가 온다거나 눌림목을 준다거나 그러면 역시 다시 한번 매수해볼 만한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정다운을 빼먹었나요, 지금? 안 빼먹었구나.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린 내가 이 친구를 단기로 들어갔어. 자, 단타로 어차피 목표가가 3,500원이니까 내가 일봉에서 물렸어. 만약에 오늘 괜찮아요. 꾸준히 모아가시면 됩니다. 음봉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야 돼요. 분산 투자하시면 돼요. 당연히 양봉이니까 이럴 때는 분산 투자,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하게 지켜줘야 될 이 30분봉에서 5선이에요. 내가 단기를 해도 이 5선을 종가상 이탈하면 안 돼요. 이탈 안 하고 있죠. 지금 이탈 안 한 거예요. 지금 11시 반이 됐을 때 이 위에 있는 게 제일 좋고 최소한 이 저점 깨지 않으면 지금 오늘도 급등할 수 있고 오늘 설사 급등한다 안해서 급등 안 하면 이렇게 떨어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봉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내일 같은 날. 뭐 이제 미증시 살아나고 뭐 이러면서 미증시 개장하면서 여기를 침착하게 째려보고 있다가 여기를 안 깬다. 만약에 안 깨 돌아나간다. 다시 매수. 다시 매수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만 이 주식은 승률이 나요. 이게 오늘 닭고기가 나간 거는 뭐 나름대로 좋기도 하고 실적으로 보통 제가 이제 영상 끝나고서 시황 정리를 하는데 실적으로 이제 그 시청자님들 해보세요. 재밌어요. <clears throat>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거나 많은 이제 종목들이 급등을 했을 때 그 종목들을 버리지 말고 이렇게 시황 정리를 해놓으면 여기서 다 날아가요. 여기서 뭐 상한가 가고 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청자님들 그런 식으로다가 주식 공부를 매일 하시고 최소한 주식 일지 정도는 써야 돼요. 주식 일지를 매일 꾸준히 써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걸 잘못했고 이런 것도 써야 되고 그게 아니면 최소한 어떤 종목들 위주로 내가 매수할 건가를 미리미리 꼭 정리해놔야 돼요. 관심 종목에 넣으라고 그랬더니 막 요새 막 그 월봉에서 막 싹 날아가는 거 막 일동제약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코로나 치료제가 어떻고 막 쌍용차가 어떻고 이런 종목을 관중에 넣는 게 아니에요. 관심 종목에 넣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월봉에서 위치가 낮고 추세가 전환이 돼 있는데 일봉에서 241선 기준으로 밀려서 옆으로 가는데 대량 거래가 들어왔다. 이런 친구를 관중에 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어디까지? 내가 살 수 있는 자리, 음봉이 떨어졌을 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봉에 쫓아가지 않게 되고 정윤님 어서 오세요. 뇌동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좋은 신호죠. 아, 정다운이요? 지금 사셔도 돼요. 근데 이제 분할로 한 4번, 5번 사셔야 돼요. 이 친구. 그냥 만약에 한 번 샀는데 날아가면 우리 거 아니에요? 이 친구는 목표가가 여기에요. 3,400~500원. 저도 샀어요.
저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오늘 낮은 위치에서 못 샀어요. 낮은 위치. 아침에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알려드렸죠. 그때 샀어요. 요쯤에 산 것 같아요. 2850원쯤. 이 변곡점인데 여기서 못 샀어요. 오늘 뛸지 몰라가지고. 근데 여기 샀어요. 물려 상관없어요. 이 친구. 제가 괜찮습니다. 자, 팜스토리입니다. 팜스토리는 월봉 H가 낮잖아요. 그러니까 메리트가 별로 없어요. 여 뜨고 더 사상 최고가 갈 수 있을지 모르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깨지 않아야 될 5개월선 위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주식이 밀리지 않을 확률은 있어요. 그렇지만 500원 하던 친구가 3,400원, 600원이라고 쳐도 663, 6배 올라갔죠. 굳이 지금 뭐 한 1, 2배도 못 올라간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내가 굳이 무리해서 나의 피 같은 자산을 6배나 올라간 종목을 사야 된다? 안 사면 돼요. 날아가면 내 거 아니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교촌 F&B도 닭고기 관련주기 때문에 닭 관련주죠. 이 친구. 아주 좋아요. 추세가 아주 이뻐요. 자, 5개월선 위에 있습니다. 잘 돌아섰어요. 잘 돌아섰고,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 전환과 턴을 지금 해놓고 있어요. 이 친구는 관심 있게 봐야 돼요. 다 지금만 안 사면 돼요. 자, 일봉에서 봤더니 대량 거래가 오늘 터졌습니다. 드디어 터졌어요. 이 친구 언제 터지나 했더니 241선 이때 깼어요. 이때 그래놓고 쭉 미는 기간 조정이 있었는데 대바닥을 찍고서 이렇게 되면 이 친구가 그동안 설명 안 했던 게 아직 거래량이 안 들어와 있고 주봉에서 추세가 깨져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떨어질지 아닐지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주봉에서 보면 저번 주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되는 거죠. 저 음봉이잖아요. 저번 주에. 그래서 이 친구를 뛸지 않을지 물론 들어가긴 부담이 되죠. 자, 그 오늘 떴기 때문에 이제는 관심권에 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 앞에 매물대 보이시죠? 여기. 이거 보이시잖아요. 그죠? 여기. 제가 이걸 지금부터 선을 거놓을 건데 내일부터 이런 자리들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는 다시 날아가요. 왜? 누군가가 이 밑에 있는 매물대를 깔끔하게 소화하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 소화할 거야. 배는 부른데 소화제 하나 먹고 더 달릴 거니까 아주 좋아. 매수한 거예요, 이 친구들이. 그러면 자기들이 대량거래를 싣고 들어온 위치가 여기기 때문에 물론 잠깐 떨어져 올라갈 수는 있어도 여기를 깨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화장품주 좋죠. 자, 그 있고, 자, 이지홀딩스도 좋은데 홀딩스 계열이라 이게 지주사가 좀 약해요. 이 친구 아직 갈 길 멀어요. 목표가가 요렇게 5,000원대예요. 한 10% 정도 여유가 있죠. 그러면 12% 정도 간다는 얘기고 추세는 좋습니다. 그러고 우리가 보통 돌파 매매 개념으로 알고 있는 요렇게 20개선 위에 있죠. 괜찮아요. 이게 추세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60주선이 좀 뻐겁긴 한데 괜찮습니다. 추세가 쨍쨍하게 잘 살아있고 일봉에서 이 친구도 내가 달릴 거야. 나 달릴 거야 라는 신호를 계속 줬죠. 자, 이렇게 보면 241선을 기준으로 자리를 깨놓고 밀어놓고 옆으로 갔죠. 매집봉이 한 번, 두 번, 세 번. 개인들 물량을 계속 뺏은 거예요. 뺏었는데 여기도 못 갔잖아요, 지금. 그래놓고 앞전에 금방 설명드린 중요하게 뚫어줘야 될 매물대를 완벽히 뚫었습니다. 여기가 되죠. 이렇게 뚫었어요. 자, 쌍봉을 뚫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자리 밑으로만 깨지 않으면 이지홀딩스는 충분히 크게 우리에게 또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어요. 단, 이 다른 종목들에서 좀 매력이 떨어진다 그래야 되나? 이게 이제 홀딩스 계열이라.
대리불은 빼겠습니다. 관리 종목이라. 자, 마니커는 재무는 불안한데 어제 닭고기 대장주예요. 이 친구가 예전에도 보면 아주 대바닥에서 뛰나갔네. 더 가겠다. 이 친구 마니커 목표가 쉬워요. 지금 상한가 갔잖아요. 한 번 더 뛰면 2,600원쯤 갈 거예요. 와, 그러면 내일 다 25% 가겠네. 와,